로마서 9장 14절부터 33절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9장 14절부터 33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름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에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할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번 주부터 몇 주간까지 하나님의 주권 섭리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섭리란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따라해 봅시다.
구원의 인과율.
구원의 인과율.
구원의 인과율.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구원의 인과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머릿속에는 인간관계의 도식이 뿌리 잡고 뿌리 깊게 잡고 있습니다. 즉 어떤 결과에는 반드시 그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일들을 볼 때 인과관계 도식 속에서 집어넣고 인과 법칙 아래에 모든 사건들을 이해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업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사람이 왜 성공했을까? 열심히 일해서 성공했다. 때를 잘 만났다 등으로 결과를 분석하기를 좋아합니다. 어떤 사람이 실패했습니다. 그러면 왜 실패했을까? 실패의 원인이 뭘까? 라고 거기에 토를 답니다. 하나님에게 죄를 지어서 실패했을 거야. 또 우리가 이렇게 모르는 큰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넘어졌을 것입니다. 라고 추정합니다. 마치 욥이 고난을 받을 때 그의 친구들이 취했던 태도와 거의 같은 자세를 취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 원인을 쉽게 찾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인내심을 통해서라도 그 원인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한 번은 미스 코리아로 뽑힌 아가씨가 그의 가족들이 텔레비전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 것을 봅니다. 사회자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아버지를 닮았나요? 그런데 그 옆에 있던 아버지 얼굴은 꼭 당나귀 같이 생겼습니다. 아무리 뜯어봐도 아버지 같은 것은 못 봤어요. 아버지 같지는 않았습니다. 또 묻습니다. 그러면 어머니를 닮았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텔레비전 카메라가 이번에는 어머니를 비춥니다. 점잖은 편 같았지만, 편 같지는 않았지만 어머니는 꼭 피난민처럼 풍채도 없고 용모도 곱지 않았습니다. 도무지 왜 이쁜지 근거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사회자가 무엇이라고 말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아마도 집안에 예쁜 사람이 있었겠지요 라고 하고 넘어갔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원인을 찾을 수 없으니까 말도 안 되는 그 원인이라도 붙여보려는 그런 태도를 가진 모습들입니다. 이런 태도는 우리가 구원의 문제를 다룰 때에도 똑같이 드러나고 있어요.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다 된 일이고 하나님께 감사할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꼭 왜 구원받았는지를 물어요. 왜 구원받았습니까? 처음에는 구원받은 원인을 자기 자신에게 찾습니다. 내가 잘 믿으니까 구원받았지. 내가 그래도 하나님께 이렇게 충성하니까 구원받았지. 나는 원래 천성이 착하니까 구원받았을 거야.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위안을 하다가도 미덥지가 않으면 조상에게로 넘어갑니다. 우리 집안은 뼈대 있는 집안이야. 수대에 걸쳐서 하나님을 믿는 집안이야. 아버지 어머니가 잘 믿었기 때문일 거야. 우리 집안은 무엇이 달라도 다르지. 이런 식으로 구원을 조상들에게서 찾습니다. 성경은 자기 자신이나 조상에게서 구원의 원인을 찾는 태도를 가리켜 무엇이라고 말하는 줄 알아요? 율법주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태도가 크게 잘못되었다고 성경은 지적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구원받게 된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먼저 내 속에는 구원받을 근거가 전혀 없다고 말합니다. 나는 구원받지 못할 자입니다. 그러면 내가 왜 구원받았습니까? 우리 자신도 모른다고 성경은 밝혀줍니다. 6절에 보니까 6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삭을 택하시고 이스마엘은 버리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야곱은 택하시고 에서는 버리신 이유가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이삭을 택하시고 이스마엘을 버리셨을까 하고 묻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아주 궁색하기 그지없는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이삭은 본처 자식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고 이스마엘은 서자이기 때문에 버렸다는 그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도식은 야곱과 에서에게 가면 벗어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야곱과 에서는 둘 다 적자입니다. 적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에서를 버리시고 야곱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또다시 이런 식으로 궁색하게 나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에서는 불순종했습니다 했다는 식으로 이것에 대한 접근을 합니다. 하지만 창세기를 보면 야곱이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야곱은 속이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이루심을 끝까지 믿지 않고 끝까지 버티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택하시고 에서는 버리셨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11절과 13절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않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 택하심을 말미암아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야곱을 택하고 에서는 버리겠다는 말씀 의지를 품으셨다는 것입니다. 임신 중인 리브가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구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행위 이전에 이미 벌어진 일임을 보여주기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은 신학적으로는 하나님의 선택이라고 합니다. 또 다르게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은혜라고 말하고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간단히 예정론 혹은 교리라고도 말합니다. 우리의 행위와는 관계없이 만세 전에 하나님이 택한 자를 구원하셨다는 그러한 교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선택 교리에 인간의 이성을 당혹하게 만들죠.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결정하였다는 말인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도대체 말이 되는 말인가? 이는 참 당혹스럽기도 하죠. 여러분 보십시오. 선택이 예정되었다면 버림도 예정되었다는 말입니다. 칼빈은 이것을 이중 예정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선택과 유기, 이 모든 것이 예정되었다는 것이죠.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증거할 때 못 믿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많은 사람들에게 거치는 돌과 부딪히는 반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선택 교리를 증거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불평합니다. 하나님은 불공평하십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십니다. 똑같은 질문이 사도 바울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14절을 보니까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방패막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증거합니다. 앞으로 쭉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이 예정교리, 선택교리에 대해서 내가 여러분 교의신학적으로 말씀을 계속 증거할 겁니다.
아멘.
오늘까지 여기서 들으시면 야, 하나님은 불평평하다. 예수 믿는 사람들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 벌써부터 나왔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들어오시면, 그래서 몇 주간의 설교를 들어보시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 권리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는 그런 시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기까지만 들으면 하나님이 불공평하실 거예요. 야, 하나님 불의하다. 어떻게 믿는 자, 믿지 않는 자를 벌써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택했단 말이야? 어떤 사람 버린 자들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선택받은 우리들은 참으로 감사한 일이지만 버림받은 자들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자기가 선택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게. 그걸 들을 때에는 실망감과 당혹함이 뭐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그러잖아요. 14절. 다 같이 한번 14절 볼까요? 14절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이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는. 하나님 불의하십니까? 절대적으로 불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불공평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 옛날에 우리가 많이 불렀던 찬송 중에도 나라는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송명희 시인이 그 찬송가를 지었는데 요즘 들어보면 참 그 시가 너무나 눈물 납니다. 그 장애자, 뇌성마비 장애자가 하나님은 공평하시다고 찬양 부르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정상인과 그 뇌성마비 걸린 자가 공평하다고 느껴져요? 하나님 어떻게 만드셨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막 몸이 비틀어지고 틀어지고 막 그런데 그 사람 입에서 하나님은 공평하시대요. 네? 그걸 보세요. 하나님은 불공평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정상인과 그 장애우가 공평하단 말을 해요. 정상인들이 공평하단 말 할 때는 우리가 막 뭐라 할 거예요. 근데 그 장애우가 걷지도 못하고 뇌성마비는 막 몸이 뒤틀리고 돌아가는 그런 분들을 말하는데 그분이 나와서 하나님은 공평하시대요. 음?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합시다. 이제 나 통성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공평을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다 같이 통성 기도하겠습니다.